사랑해야지. 아니, 스트님이 너무 뭐랄까 약간 뭐 자꾸 주고 싶어 하셔. 자꾸 뭔가 내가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릴 때마다 이거 드릴까요? 뭐 <laughs> 저번에 키보드는 받아가셨나요? 원피스 피규어가 엄청 많은 거야. 원피스 피규어가 엄청 많아서 내가 막 보고 있는데 그거 하나 가져가세요 막 이러면서 <laughs> 자꾸 뭘 주려고 하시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결국 하나 받아냈습니다. 일단 두 개 받았어요. 짜잔! 이게 첫 번째 거. 이거 그냥 그림이라고 하던데 이거 똑같은 게 두 개 있길래 이건 그냥 내가 달라 그랬어요. 자꾸 뭘 주고 싶어 하시길래 그럼 저 이거 주세요 라고 했어요. 어이, 아! 카메라 가리면 어떡해! 내가 좋아하는 에이스랑 스트님 흰수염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와! 저도 마우스패드인 줄 알았거든요, 처음에. 근데 아닌가 봐요. 아니래요. 그리고 두 번째. 에이스! 대박이지? 제가 에이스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거 가지라고 막. 그 스트님 에이스 엄청 큰 거 이미 있다면서 저보고 가져가라고 하셨어요. 내일 뜯을까? 그래. 내일 조금 더 화질 좋게 해가지고 내일 뜯읍시다. 사랑해요. 요즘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오늘 춤 배우러도 못 갔어. 나 월요일마다 원래 매주 월요일마다 춤 배우는 날이잖아. 오늘 거기도 못 갔어. 어제 저희 편집자님이 바로 유튜브에 올려주셨는데 쇼츠로 보셨나요? 많이 봤네. 10만 회네. 아니 근데 여기서 너무 좀 아련하지 않아? <laughs> 이 부분?
컨셉이 아,
되게 소심하게 수줍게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 <laughs> 엑스트라 느낌.
다부지네요,
여기 자세히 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내 동공, 갈 곳 잃은 내 동공. 그리고 이게 원래 1라운드하고 2라운드 이렇게 다 했어야 되는데 이게 저도 그렇고 소리베베님도 그렇고 이걸 잘 모르다 보니까 언제 2라운드를 하러 나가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. 근데 이제 운영자님들도 다 바쁘니까 우리한테 신경을 못 써준 거지. 마지막 경기 말고는 2라운드에 나간 적이 없어, 한 번도. 원래 더 많이 나갈 수 있었는데 빠졌어요, 몇 번이. 아, 근데 진짜 아쉬운 점은 사실 제가 민규씨 경기를 제대로 못 봤어요. 왜냐면 그때 아시다시피 의첸을 했잖아요, 그 다음 경기에. 그래가지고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느라 제대로 못 봤습니다. 슈브 김민규 풀영상으로 볼게요. 나 내려가면서 민규씨한테 화이팅했어.
그래서 참 대단하죠. 인정합니다.
민망하다. 아, 나왔네. 아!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실제로 보면 민규씨가 되게 덩치가 커요.
저 정도면 배우는 사람 같은데.
되게 뭐라 하지? 몸이 다부져. 처음에 나온 것도 진짜 제가 늦어가지고 여러분. 어제 진짜 너무 바빴어요.
나 진짜 어제 너무 면허 마려웠어. 아, 나 진짜 면허를 따야겠다. 나 진짜 너무 절실히 느꼈다니까, 어제 진짜? 일어나자마자 바로 씻고, 심지어 늦잠 잤어. 어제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. <gasps> 일어나자마자 후다닥 준비해가지고 지우님 댁 가가지고 옷을 받고 받은 다음에 거기서 택시를 잡았는데 택시가 진짜 진짜 안 잡히는 거예요. 근데 지하철역에 가려고 그랬는데 지하철역도 너무 먼 거예요, 걸어가기에. 그래서 버스 정류장을 찾았는데 버스가 30분인가 후에 온대. 진짜 답이 없는 거야. 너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싶다가 어제 여기 한 곳이 너무 멀어가지고, 여기가 경기도인데 너무 먼 곳이어가지고 잘 안 가나봐, 택시들이. 그 최후의 수단으로 저희 열혈팬 오빠 중에 김포공항에서 일하시는 오빠가 있어요. <laughs> 진짜 최후의 수단으로 그 열혈 오빠한테 연락해가지고 혹시 지금 김포공항이세요? <laughs> 아니 어쨌든 가야 되잖아 나는. 근데 답장이 안 오시는 거야. 원래 6시까지 오라고 하셨는데 이미 김포공항에 도착했을 때가 6시야. 아, 진짜 조졌다 이러고 그냥 다시 계속 택시를 잡았더니 겨우겨우 잡힌 거예요! 기사님한테 진짜 죄송한데 진짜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. <laughs> 내가 진짜 급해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이러고. 제가 그래서 여기 체육관에 들어오자마자 딱 철구님이 라운드걸을 모셔보겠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. 나 옷도 안 갈아입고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 라운드걸을 모셔봐야겠죠? 이러시는 거예요. 좆됐다. 어떡해 지금 몇만 명이 보고 있는데 나 조졌다 이러고 그 운영자님도 막 옷은 챙겨 오셨어요? 그래서 내가 저 근데 이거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 지금 이래가지고 그러면은 다른 분이 계시대. 근데 나는 다른 분이 있는지 그 누군지도 모르는 상태였어요. 왜냐면 안 알려주셨고 탱다님이 안 하기로 하신 것도 알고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다른 분이 계시다는 거야. 그래서 그분 먼저 인터뷰 하시겠다 하셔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탈의실 가가지고 와 갈아입고서 막 나와가지고 여기 딱 들어보시면, 여기 들어보시면 멘트를 말하는 순간 여기서 감스님이 딱 이렇게 말하시잖아요.
잘. 자, 말하는 순간 지금 다른 한 분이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
예. 예.
이게 제가 딱 탈의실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말하셨어요. 와, 좀만 더 늦었으면은 진짜 조질 뻔한 거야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막 아무것도 설명도 못 듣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오늘 어떻게 스케줄이 <laughs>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고 진짜 그냥 체육관 들어오자마자 옷 갈아입고 바로 나간 거야. <laughs> 와, 진짜 9만 명한테 진짜 돌 맞을 뻔했다. 와, 진짜 이렇게 큰 콘텐츠를 제가 진짜 노쇼할 뻔했다 진짜. 린날두 될 뻔했다, 린날두. 나 아무 생각도 안 들었어. 나 지금 이거 어떻게 했는지 나 영상 보고 알았어. 나 기억도 안 나. 그리고 제가 늦게 일어났다 했잖아요. 그래서 택시에서 화장을 했어요. 막 인터뷰 이거 질문도 하나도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냥 질문 듣자마자 막 머릿속에 기억나는 대로만 말한 거야. 내 표정 봐, 지금. <laughs> 나있다, 나있다. 아, 맞다. 그리고 그거 뭐야, 뜯어야겠다. 오늘 뜯기로 한 스트님이 주신 에이스 피규어. 내가 제일 좋아하는, 원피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에이스 피규어.
스트님은 초파랑 흰수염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나 근데 남자가 초파 좋아하는 거 처음 봤어. 이게 뭔가 뭐 남녀 편견은 아니지만 어쨌든 대부분 여자들은 보통 초파 좋아해 이러잖아. 근데 약간 남자한테 원피스 캐릭터 누가 제일 좋아했을 때 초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처음 봐가지고. 나는 에이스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왜 좋니? 그 에피소드가 에이스 등장 에피소드. 근데 약간 원알못이던데? 내가 에이스 등장할 때부터 멋있었어요 이랬더니 에이스 언제 등장하시는지 모르시던데? 그 엄청 뒷부분 얘기하시는 거야. 그래서 아니요, 스모커랑 싸울 때부터 나왔어요. 엄청 초반에. 아, 그런가요? 태구야, 에이스가 언제 나왔지? <laughs> 와! 이거 진짜 레알 멋있는 게 이거 입고 있어. 에이스가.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지금 제가 저희 집에도 이미 에이스 피규어 있거든요? 겁나 싼 거, 싸구려 피규어. 이게 조금 더 비싼 거. 짜잔! 짜잔! 이야! 뒷밥은 뭐야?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, 1대1 열혈 식대라고 하시는데, 1대1 아니고 매니저님들이랑 같이 먹었어요. 그 만기님이랑 탱구님이랑 같이 먹었어. 3대1이랑. 진짜 우리 한 30분 동안 메뉴 못 골라가지고 다 아무거나래. 근데 약간 이게 그 운동하고 오셨으니까 좀 묵직한 거 드시고 싶을까봐 나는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, 그러면 초밥이랑 돈가스랑 우동 시킵시다. 좋아요! 이러고 탱구님이 주문을 하셨는데, 근데 도착해보서 보니까 초밥이랑 메밀국수랑 튀김이 왔더라? <laughs> 아무튼 재밌었어. 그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것보다 스트님 되게 은근히 그래도 말도 많이 하시고 뭐 물어보면 대답도 되게 잘해주시고 방송에 대한 생각도 되게 많은 게 느껴지고 착한 사람이다 라는 것도 느꼈고 존경스러웠어요. 존경. 아, 그래. 원피스를 보게 된 계기가 뭔가 방송 끝나고 취미도 없고 스트레스를 풀 데가 없어서 원피스를 보려고 시작한 거라고 하시더라고. 나는 그런 거 되게 좋아. 사람들이 보통 자기가 우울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그 우울함에 빠져있거나 그냥 스트레스 받은 채로 계속 산단 말이야? 그 자기의 그 우울이나 뭐 그 스트레스를 해결하려고 하는, 나는 그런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완전히 감며들었구만.
좋게 감며든 게 아니라 <laughs> 아, 뭘 잘 부탁해. 여러분들 잘 부탁합니다. 스트님 좋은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챙겨주세요. 라운드걸 섭외 몇 번째셨어요가 무슨 말이야? 아니, 어떻게 저를 섭외하셨어요 하니까, 아니 라운드걸 얘기하자마자 철구님이랑 스트님이랑 동시에 나라고 말했대. 아리님 어떠냐고 철구님이 먼저 물어보셨대. 그리고 이아리님 어떠냐고, 그 아리님 뭐 다른 방에서 다 이미지도 좋고 바로 제일 처음으로 섭외한 거라고 하시던데요? 그러니까 나도 의외였어. 아, 근데 철구님이 저 전혀 모르는 사이인데 어떻게 왜 저를 먼저 하셨지? 그러니까 뭐 다른 방송도 많이 보고 하시니까 그렇다고 그런가 봐요. 이렇게 이거 뭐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러셨어요. 소리베베 대 이하린 주먹이 운다 하면 지나요?
아니요. 저 솔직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여자들이랑 뜨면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애초에 남동생이 있는 누나로서 어릴 때 파이트 많이 해봤고 제 남동생 188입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어제 그거 보면서 어이 뭐야, 나도 복싱 배워볼까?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가슴 뜨거워지던데요, 어제? 다뿌! 다뿌가 있구나. 다뿌는 솔직히 제외지. 다뿌를 맡을 사람이 없어. 아, 우리 언니. 아, 맞네, 맞네. 아, 맞네. 맞아. 거기는 매치는 그렇게 해야지. 아무튼 여러분들, 재밌게 어제 봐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